제가 만약 출제위원이라면 이렇게 낼 것 같습니다. 참고 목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파이널 체크. 재무회계 이론 십 점 배점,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 재고자산, 유형자산, 사채, 자본, 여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원가회계, 원가의 분류, 원가의 흐름은 매회 출제가 되고 있죠. 보조 부문비 배분 방법 말문제, 배부 차이 관련된 계산 문제, 종합원가 계산과 개별원가 계산, 비교하는 문제, 세법 이론, 부가가치세법은 공급시기, 간이과세자, 여기가 부가가치세법이에요. 일 번과 이 번 두 문제, 소득세법은 이자소득, 사업소득, 소득공제, 인적공제, 여기가 중요하죠. 실무, 일반 전표 입력은 제조원가와 판관비, 비용 계정 과목, 외화거래, 원천징수, 예수금, 급여, 회계처리, 유형자산 취득 관련된 회계처리, 자기주식, 처분, 회계처리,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 과세 대상 재화를 공급하고 세금 계산서 발급한 거래 십일 과세, 직수출 십육 수출, 직원 식사비에 대한 세금 계산서 수취했으면 오십일 과세, 오사불공 오칠 카과, 우리 회사 직원의 회식비 카드 결제하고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면 오칠 카과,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 문제, 부가가치세 신고서 마감 후 전자신고 문제, 수출 실적 명세서가 출제 예상이 됩니다. 결산 문제, 수익의 이연, 선수 수익, 외화, 채권, 채무의 평가, 부가가치세 계정 정리, 유형자산, 감가상각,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중요하게 보입니다. 원천징수, 사원등록, 급여자료 입력 메뉴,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가 여기는 반드시 출제가 되겠죠. 준비 잘 하셔서 다가오는 시험에 고득점 합격을 기원합니다. 시험 직전에는 반드시 최신 기출문제로 개정된 세법을 반영한 기출문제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고득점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